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많은 주제가 있지만 정말 오늘 여기 이 말씀 그대로예요. 우리 요한이라는 우리 사도가 그 가이오라는 교회의 그 장로에게 한 축복의 말입니다. 편지를 쓰면서 사랑하는 장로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난 내가 하는 모든 일이 잘되고 내가 늘 건강하기를 원해. 그것이 제가 여러분에게 정말 나눠줄 수 있는 가장 기쁜 소식이고 저도 그런 설교를 하기 원해요. 그런데 여러분이 하는 일이 모든 것이 잘 되기를 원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건강하기를 원합니다. 돈을 잃으면 돈을 잃은 것이에요. 그죠? 그러나 건강을 잃으면 다 잃은 겁니다. 시간도 기회도 돈도 사랑도 다 잃어버리고 혼자 가는 거죠. 그 다음에 내가 하는 범사가 잘 되기로 한다. 근데 범사라는 것도 결국은 한 두 가지밖에 되지 않습니다. 하나는 재정 문제요, 하나는 관계 문제예요. 재정은 우리가 쉽게 하면 돈 얘기고, 또 하나는 관계는 사랑받고 사랑하는 얘기예요. 이 두 가지. 그리고 건강은 사실은 질병에서 이긴 거죠. 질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질병을 다룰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사랑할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이 세상에 정말 사랑받기만 할 만한 그런 사람은 내 자식도 떼쓰는 거 보면 그냥 때려주고 싶죠. <laughs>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물론 사랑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용서해주고 기다리고, 사랑은 오래 참고 그래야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고, 그리고 이 재정 분야도 우리가 나가서 일하면은 우리 소득이 있습니다. 일하고 또 그렇게 건강하게 섬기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죠? 요한이 이 가이오란 장로를 향한 뜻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 우리에 대한 뜻이고, 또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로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아름다운 뜻이고 계획이에요. 그리고 우리 부모도 자녀들에 대한 바로 똑같은 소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축복을 가지고 있고요. 또 우리 부부간에도 가족간에 모든 관계에도 우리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정말 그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에 잘되고 건강하기를 우리는 다 원합니다. 하나님도 보십시오. 여기 데살로니가 전서 5장 23절에 평강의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기를 이렇게 원한다고 마지막 축복 기도를 하시고 있습니다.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모세처럼 정말 그 사명을 다 했을 때 영과 혼과 몸이 흠없이 보존되어서 하나님께서 사명을 다 했다고, 이제는 너는 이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넌 들어갈 수 없다. 난 여기까지 네 사명이 끝났어 하고 그 옷을 벗기자 그가 거기서 그 자리에서 죽어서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그런 사망이에요. 그렇게 우리는 주님께로 가기를 원합니다. 영과 혼과 몸이 정말 우리를 거룩하게, 그렇게 영과 혼과 몸이 거룩하다, 우리가 건강하고 잘 된다 하더라도 우리가 거룩하게 살지 않으면은, 더럽게 살고 죄악 가운데 살면은 오래 살수록 괴로운 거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너희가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께 헌신하게 되는 그런 삶을 살게 하고, 그리고 영과 혼과 몸이 정말 우리 주 예수 오실 때까지, 네가 주님께 갈 때까지 정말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이 지금 축복기도 또 편지의 마지막 또 마무리 기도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거룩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것은 우리가 부르심의 사명을 발견하고 그것을 위해서 정말 열매 맺는 그런 삶을 살면 되겠다. 그 얘기를 제가 주로 했습니다. 정말 오늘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정말 이 신성한 건강이 우리가 병을 이기고 우리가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살다 가는 것이 과연 가능한 일이냐? 성경은 오늘 아주 너무 쉽게 얘기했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이거 한 가지 있습니다. 내 영혼이 잘 됨과 같이. 우리 혼이 잘 되면은, 이 잘 된다는 말은 이 두 가지 단어로 만들어져 있어요. 좋다는 단어하고 길이라는 단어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게 유도란 단어인데, 그건 뭐냐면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하나는 좋은 길로 인도받다. 내가 좋은 길로 인도받은 것이에요. 또 하나는 형통하다. 무슨 사업을 하든가 뭘 하든지 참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형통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좋은 길로 인도받은 결과일 수도 있고, 내가 잘하는데 내가 하는 일마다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내 손으로 하는 일에 복을 주셔서 일이 잘 되게 하는 것, 그것이 형통하는 것이죠. 그러나 좋은 길로 인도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이나 성령이나 여러 가지를 통해서 우리를 인도할 때 내가 바르게 인도를 받는 것이죠. 성령을 따라 말씀을 따라 내가 바르게 인도를 받는 것. 여러분, 우리가 이제 인생을 돌아보면은, 아, 정말 내가 그때 참 바르게 인도받았구나. 그때 내가 이 결단을 참 잘했구나. 이런 좋은 결정들이 있는데, 그것이 내가 결정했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좋은 길로 인도하셔서 내가 그런 좋은 결정을 할 수 있었구나. 그렇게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었구나. 또 좋은 기회를 만날 수 있었구나 하는 걸 우리가 돌아보게 돼요. 그러니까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를 그런 길로 인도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나도 하나님 말씀 따라 살 때 네가 이대로 하면 네가 형통하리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구약 성경에도. 그러나 우리 복음은 우리가 로마서 8장 3절부터 6절까지 아주 너무 유명한 우리 그리스도인의 아주 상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라니. 그러니까 우리 율법은 이 말씀대로 순종하고 지키고 살면 네가 반드시 형통하고 복을 받게 될 거야. 그러나 이 말씀대로 하지 않으면 너는 반드시 저주받고 아주 고통받게 될 거야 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이 율법은 우리 육신이 연약해서 우리 세상도 마귀가 있고 세상에 죄인들이 살기 때문에 우리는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어요. 그렇게 해서 순전하게 복을 받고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율법대로 살아서 지금 여기서 말하는 신성한 건강을 누리며 모든 일이 잘 되고 건강한 이런 삶을 살 수가 없어요. 그냥 축복 기도일 뿐이고 실제로 그게 살 수가 없습니다. 율법을 지켜서는. 그런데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이 하셨어요. 자, 이것이 복음입니다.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이거는 번역을 잘못한 겁니다. 뭐라고요? 그 육신에다 죄의 선고를 내리셨습니다. 이 새 번역이 맞아요. 육신의 죄를 정한 게 아니라 예수의 육신에다가 우리 죄값을 선고하셨어요. 그 죄값을 치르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거듭날 수 있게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되었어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영원한 생명과 성령의 능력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능력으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라 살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우리 새가족반 교재에 나오는 거, 나는 영이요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다. 이 동그라미 세 개로 된 그림을 여러분 잘 아시죠? 나는 영이요 혼을 가지고 있고 몸 안에 살고 있다. 근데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사는 행하는 우리에게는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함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을 따르면 되는 거예요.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 거듭난 우리는 육신의 생각을 쫓지 않고 하지 않고 영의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육신을 따르지 않고 육신을 거절하고 영을 모실 수 있는 그런 선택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혼이 잘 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생각이라는 단어가 그냥 일반적인 생각이 아니라 여기 보니까 프로네마라는 헬라어로 되는데 이거는 사고방식. 그래서 그렇게 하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늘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늘. 그래서 아주 그 태도가 되고 사고방식이 되고 우리가 늘 얘기하는 마인드셋이 되고 그런 mentality, 그런 아주 아주 뭐 태도랄까요? 그게 아주 딱 자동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는 정말 건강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런 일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4장 23절 유명한 말이죠. 아주 같이 큰 소리 읽어봅시다. 시작. 그 무엇보다도 네 마음을 지키라. 그 마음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이다. 간단하네요. 생명의 근원인데 이 생명의 근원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여기 육신의 생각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잘 지키기만 하고 그 다음에 영의 생각으로만 가득 차면 어떻게 돼요? 우리는 이 마음을 지켜서 범사가 잘 되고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거 저기 제가 리빙 바이블이라고 아주 쉬운 영어로 된 거 보니까 이것도 아주 너무 쉽게 했어요. Be careful how you think. 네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조심해라. Your life is shaped by your thought. 네 인생은 네 생각으로 말미암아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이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 소위 말해서 그 부정적인 생각과 긍정적인 생각은 너무 아주 쉬운 것이고 아주 종이 한 장 차이인데 그것이 뭐예요? 예, 우리 마음을 지키는 길이라는 거예요. 조금도 부정적인 걸 우리가 허락하지 않고, 아무리 부정적인 일이 났더라도 어떻게 생각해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다. 그럼 내가 용서해주고, 아, 이런 어려운 사람을, 이런 어려운 사건을 내가 만났으니 앞으로 내가 더 근육이 튼튼해지고 앞으로 어떤 이것만 이긴다면 내가 더 어려운 상황이 와도 난 이걸 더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생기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정말 생명의 근원을 우리가 잘 지킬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도 알고 이 말씀을 고백하고 기도하고 다 하는데 질병으로 인하여 이 세상을 이제 일찍 떠나게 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성경에 이런 규절이 딱 있습니다. 물론 안 아픈 게 정상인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안 아플 수 있도록 다 주는데 그것이 어려운 것이 아니라 바로 혼이 잘 되면은, 내 영혼이 잘 되면은 범사가 잘 되고 네가 강건할 수 있다라고 모든 게 잘 된다고 분명히 성경은 얘기했어요. 그리고 하나님 뜻이라고 했어요. 평강의 하나님이 영과 혼과 몸을 주님 다시 올 때까지 우리를 흠없이 지켜주신다고 약속하고 그런 축복을 빌었습니다. 이건 가능하니까 하는 일이고, 그것을 가능하니까 우리가 축복 기도를 그렇게 하고 가능하니까 그렇게 우리가 기도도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 야고보서 5장 14절부터 오늘 있는 본문 말씀 봅시다. 예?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러니까 병든 자가 없어야 정상인 겁니다. 근데 여러분 중에 혹시 여러분들 오늘도 아픈 사람이 있으세요? 예, 있다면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래서 혼자 물론 기도하고 하겠죠. 그러나 우리가 공동체로서 우리가 가정교회에서 어떻게 셀리더나 그렇다고 뭐 온 교회 다 요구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과 친하고 개인적으로 알고 서로 교제하고 서로 기도 부탁을 할 수 있는 이런 몇몇 사람에게 이제 우리가 기도를 부탁을 하는 거죠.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그래서 우리가 아픈 사람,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그래서 우리 예수 이름으로 사도행전 3장에도 베드로와 요한도 올라가다가 여러분, 내가 이 앉은뱅이를 일으킨 것을 왜 우리의 능력과 경건으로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아니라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은 그 예수, 바로 그 예수를 하나님이 살려서 그 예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을 우리가 살렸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도 앉은뱅이를 예수 이름으로 살렸고 우리도 기도할 때마다, 그리고 우리가 병자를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런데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는데 이제 안 나는 거죠. 예. 또 그다음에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라. 그다음에 믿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해서 내가 안 믿는 걸 그냥 형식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기도했습니다. 환자도 믿음으로 기도했고 우리가 합심해요 기도하는 우리 셀 식구들도 믿음으로 기도했고 함께 도와주는 사람들도 믿음으로 기도했어요. 근데 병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라. 예, 믿음의 기도, 주님 이름으로 하는 기도, 믿음의 기도는 반드시 그 사람을 일으켜 세운다 그랬어요. 그런데 여기 한 가지 단서가 붙어 있어요. 혹시 죄를 범하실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단서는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딱 한 가지가 지금 단서를 달았습니다. 그 뭡니까? 네가 혹시 생각나는 죄 지은 것이 있으면 그런 것들을 고백하고 그리고 병 낫기를 위해서, 여기 보니까 고백도 죄를 서로 고백하라고 되어 있어요. 서로 고백하라. 근데 여기 그냥 원문에 그냥 죄를 고백한다라고 서로 고백하라고 그러면 돼 있고, 그 다음에 서로 기도하라고 돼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좀 더 좀 풀어서 설명하면은 우리가 서로 그 마음의 상처를 주거나 서로 거리낌이 있는 그런 관계. 그러니까 우리 뭐 특별한 뭐 고의적인 지은 죄라든가 생각나는 거 있어요. 그야 우리가 그런 죄를 지지도 않을 뿐더러 지면 그런 거 우리 개인적으로 다 해결하죠. 근데 여기서 지금 같이 모였을 때 서로 고백하라는 얘기는 우리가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하나님 자녀로서 의인이지만, 그러나 우리 마음에 꺼리끼는 게 있으면 뭡니까? 의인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어떤 죄책감이나 죄의식이나 열등감이나 정죄의식이 없이 하나님을 앞에 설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사람과의 관계에서 뭔가 꺼리끼는 게 있다는 거죠. 우리 옛날에 섭섭이란 말, 뭐 죄라고도 할 수가 없고, 아, 약간 섭섭해. 왜 그렇게 말을 매정하게 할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뭐 그런 거. 자, 이런 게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 10절, 예수님께서 그 최후의 만찬 때 제자들이 발을 씻기려고 하니까 베드로가 안 된다고 소리를 지렀을 때 예수님이 하신 말이에요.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이게 무슨 얘기예요? 바로 예수님이 이제 그날 저녁에 죽으시고 잡히시고 그 다음날 돌아가실 십자가 사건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 죄를 위하여 그 피로 죄값을 지불하신 이야기. 그것을 미리 알려주는 거죠, 사실은. 그래서 그러니까 주여 내 발뿐만 아니라 손과 머리도 씻어주옵소서 하니까 그때 예수님이 말했어요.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그래서 목욕한 사람은 발만 씻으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우리가 목욕하기 싫어도 발은 씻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매일 씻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지금 이런 여기서 얘기하는 이런 죄는 매일 우리가 씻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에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고 했는데 여기 육신의 생각이 전혀 들어오지 않도록, 그리고 영의 생각으로만 충만해서 생명과 평안만 가득하도록, 그러면은 그게 생명의 근원이 어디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신성한 건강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만 되면은. 자, 요 얘기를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이 성경을 이렇게 쭉 보니까 너무 이런 말씀이 많아요.
왜 죄하면 뭐 엄청난 죄를 뭐 회개하고 그 용서받아야 되고 뭐 심판받지 않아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기 보십시오. 여기서 얘기하는 죄는 뭐냐면은 바로 발을 씻는 그런 걸 얘기하죠. 서로 서로 우리가 부대끼는 인간관계에서 생기는 아주 작은 것들, 또 하나님 앞에도 물론이고, 마태복음 6장 11절 12절 우리 주님 가르치신 기도문에도 거기 나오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도 하나님이 나의 모든 필요의 공급자이심을 나는 고백하고 감사합니다. 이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건 뭐예요? 예. 다른 사람이 나에게 좀 섭섭한 짓을 했으면 아 그래, 뭐 그런 수도 있겠다. 또 뭐 우리가 미운 사람 아니면 답답한 사람들 뭐 여러 가지 있으면은 아, 그 사람은 뭐 어떤 그런 관점으로 뭐 그렇게 하겠지. 자기는 옳다고 하겠지만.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우리가 용서해 준 것처럼 예, 우리를 용서해 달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앞에 조건이 있습니다. 우리가 먼저 용서를 해줘야 되는 거죠. 자, 에베소 4장 26절 27절에도 쉬운 말로 이렇게 번역했어요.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는 데까지 이르지 마십시오. 아무리 분한 일이 있더라도 해가 지기 전에 다 풀어버리십시오. 왜? 사단에게 틈을 주지 마십시오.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저는 치유에 대해서 정말 우리 성경이 이렇게 가르치고 있고, 또 우리가 이 말씀을 고백하고 우리가 이것을 실제로 경험도 하고 우리 주변에서 많이 이제 보고 또 개인적으로도 이제 조금씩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예, 저는 이 치유 말씀이 마치 늘 얘기하지만 이 전기와 같다고 생각해요. 이 어둠을 쫓아내는 것은 이 불빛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전기를 원자력 발전소에서 만들어가지고 여기까지 공급했어요. 그러나 이 스위치를 켜지 않으면은 이게 이 어둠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사람의 영과 혼과 몸 안에, 영에는 뭐 문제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 혼과 몸에 지금 질병이 생긴 겁니다. 우리 뭐 혼이 문제죠. 네 혼이 잘 된 것 같이 네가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그 혼에 뭐예요? 여기가 마치 우리 전자제품의 어떤 그 안에 어떤 그 회로판과 같이 그것이 우리 생각이 얼마나 복잡하고 얼마나 많습니까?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끝없이 생각하고 그중에 어릴 때 나쁜 추억도 있고 좋은 추억도 있고 온갖 것들이 다 정보로 저장되고 잊어버린 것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눈을 뜨고 의식이 있는 한, 아침에 의식이 드는 한 그때부터 생각은 잠이 잘 때까지 끝없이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육신의 생각을 하지 않고 영의 생각만 한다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어쨌든 간에 우리 마음에 이것이 들어온다면 뭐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를 보내고서 해가 지기 전에, 그러니까 저녁 시간에 해가 지기 전이라니까 그야말로 예, 이거는 어두워지기 전이 아니라 유대인들은 해가 질 때부터 하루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루 끝났다는 얘기요. 하루의 끝에 여러분 잠자기 전이나 이럴 때 반드시 뭐라고 그랬어요? 그 화를 다 풀어보십시오. 해가 지기 전에 풀라는 거예요. 예. 이게 바로 사단이 틈을 타는 길이라는 거예요. 지금 회로가 완벽하고 지금 혼이 잘 된 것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건강하게 되는데 혼이 잘 돼야 되는데 여기 지금 회로가 딱 스위치가 하나 꺼져 있는 거예요.
그 딱 열린 문 하나로 사단이 틈을 타고 들어오는 겁니다. 지금 문을 지금 꽉 닫았잖아요. 다 닫아놨는데 문 하나만 안 잠궈도 사단이 그걸 알고 그 문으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집안에 있는 걸 다 도둑질해 갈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러면 그걸 우리가 어떻게 다 알겠어요? 그러니까 생각나는 게 있죠. 성령께서 생각나게 해준단 말이지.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은, 내가 성경을 늘 읽으면은 우리 거울이기 때문에 정말 아름다운 주님의 완전한 모습 앞에 그리스도 안에서 나도 완전하고 싶다고 하는데 내가 그렇게 합당하게 살지 못하는 것들이 우리가 드러나게 돼 있죠. 드러나면은 우리는 그것을 풀어라고 그래야 되는데 사람에게 가서 화해를 해야죠. 우리 부부간에도 네 기도가 하나님 앞에 막힌다는 거예요. 뭐예요? 가장 가까운, 가장 사랑하기 쉽고 서로 사랑하고 그런 사람과 서로 상처를 입히고 섭섭한 게 들고 그걸 깨림직한데 네가 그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주님 앞에 기도를 하면 내가 네 기도를 안 들어줘. 아니, 기도가 막힌다니 이거 얼마나, 왜 병이 안 낫냐는 거죠. 왜 하나님이 온전한 뜻이 안 이루어지는 거죠. 왜 형통하지 않냐는 거죠. 왜 사업이 안 되고 뭐가 안 되고 뭐가 안 되고 뭐, 예. 범사가 잘 되라고 했는데 범사 중에서 단 하나라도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거기에 내 혼에서 뭔가 지금 혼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이 하나님 말씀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생명과 평안으로 내 생각을, 마음을 지키지 못한 거예요. 자, 또 있습니다. 예, 마태복음 5장 23절. 예수님 말씀하신 거죠. 만일 당신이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려고 할 때 당신에게 원한을 품고 있는 형제가 생각나거든 제물을 그대로 두고 그 형제를 찾아가서 먼저 화해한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도록 하십시오. 제물을 드릴 자격이 없다는 겁니다. 그 제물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아무리 그 제물이 많고 희생을 다하고 했더라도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헌신한다 하더라도 뭐요? 예, 내 사람과, 여기 보니까 당신에게 원한을 품고, 이 원한을 품고 이건 좀 아주 강하게 번역을 한 것이고, something against you, 당신에 대해서 좀 반감을 가지거나 섭섭한 감을 가지거나 당신으로 말미암아 상처를 받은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이 생각나거든. 그러니까 나는 무심코 얘기해서 상처를 줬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상처를 줄 의도도 없었는데 그 사람이 또 마음이 연약해서 상처를 받아버렸어. 그건 나는 모르죠. <laughs> 그 사람이 얘기하면 내가 잘못했다 그러면 되겠지. 그러나 네가 생각나거든. 그래서 당신에게 원한을 품고 있는 형제가 생각나거든. 생각이 나면은 그거는 빨리 그 사람한테 가서 뭐라고 그랬어요? 예, 죄를 서로 고백하면, 예, 내가 잘못했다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반응했는데 너무 잘못했어 라고 해서 용서를 구한다. 그 다음에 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니, 예? 하나님이 제물을 받으시지 않는다니.
다 모든 게 다 완벽한데 모든 건 하나밖에 없네요. 우리가 사람과 서로 부대끼면서 살아가면서 용서해주지 못하고 마음에 남아있는 이런 것들이 바로 뭐예요? 우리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우리 혼을 여기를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지키기 위해서 일체 육신적인 생각이라든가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그래서 이 하나님 말씀과 우리가 부르는 좋은 찬송과 찬양의 가사들은 우리 마음에 늘 좋은 것들을 자꾸 생각나게 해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신성한 건강으로 평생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비결은 누구에게 달렸습니까? 누구에게 달렸어요? 예, 나에게 달린 겁니다. 왜? 내 마음에 상처를 입었는지, 내가 상처를 줬는지, 또 내가 상처 준 사람이 생각나는 거 전부 다 옆에 사람도 모르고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도 아시고 내 영혼도 알고 마귀도 그걸 알아요. 그래서 마귀가 합법적으로 그 창문을 통해서 들어오는 겁니다. 왜? 우리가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예, 해가 지기 전에 다 풀어보십시오. 안 풀고 그렇게 화를 내고 죄를 짓게 되면은 뭐예요? 사단이 틈을 타. 부부관계도 틈을 타고 하나님과 내 사이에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라. 근데 의인의 기도가 되질 않아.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살린다. 믿음의 기도 나는 믿습니다 했지만은 내가 아는데, 예, 믿음에 내 힘이 실리질 않아. 그 다음에 예, 주 이름으로, 예, 예수 이름으로, 딴 이름 안 하죠. 예수 믿는 사람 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하는데 예수 이름이 뭐예요? 예수님을 대신해서 예수님의 자리에서 예수님과 같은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거네. 근데 지금 내가 예수님 마음이 아니야. 예수님의 관점이 아니야. 그리고 자기 유익만 구해. 지금 자기 아파서 불편하니까, 자기 뭐 일이 안 되니까 좀 괴로우니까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예. 떼쓰는 어린아이와 같이. 그 잘못했다고 말 한마디만 하면 될 텐데 그 잘못했다는 말 안 하고 끝까지 얻어맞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러나 부모가 원하는 것은 아빠 다시는 안 그랬게. 그럼 끝이요. 걔가 무슨 십자가를 지랍니까? 뭐 아니요. 안 그런다고 말 한마디만 하고 내가 잘못했어요. 말 한마디만 되는데 끝까지 고집 피운단 말이지. 그래서 어린아이만 그런 것이 아니라, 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리고 우리가 육신이 연약하게 할 수 없는 것들 하나님은 다 해주셨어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가 육신을 따르면 육신을 생각하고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야. 그러니까 여러분이 육신의 생각을 하는 것은 그것이 뭐든지 그건 여러분이 생명을 갉아먹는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되는 여기에 독약을 한 방울 떠뜨리는 거예요.
한 방울밖에 아니지만 이건 깨끗한 물이 아닙니다. 한 방울밖에 안 들어갔지만 0.001%에도 그건 독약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거기 생명이 충분히 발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그러니까 이것은 정말 우리가 지켜야 할 그냥 가장 귀한 생명의 샘물이에요. 우리 잠언 4장 23절처럼. 그리고 이것은 너무 어려운 것 같지만 사실은 쉬운 거예요. 왜? 생각을 통제하는 일만 했는데. 그래서 이 나쁜 생각을 안 하려고 하지 말고 좋은 생각을 해요. 예수님이 다 가르쳐 주셨잖아요. 원수를 미워하지 말고 원수를 축복하라. 축복하면 돼. 그리고 내가 너희를 용서해 준 것처럼 너희도 서로 용서하라. 그렇지? 주님으로부터 용서받은 거 생각하면 내가 그 사람을 그 정도 용서 못 해줄 게 뭐가 있어. 그래서 우리 빌립보서 4장에도 나오는 것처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염려 이런 것들도 뭐예요? 육신의 생각입니다. 세상으로부터 오는 미래에 대한 실제로 일어나지 않는 것, 육신의 생각이에요. 눈으로 보고 듣고 이걸 통해서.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그냥 한 가지, 이 작은 것 같지만 작은 게 아닙니다. 오늘 여기 나와 있잖아요. 여기 지금 무슨 작은, 부부간에 뭐 화내고 뭐 이런 게 무슨 작은 겁니까? 뭐요? 작은 겁니까? 근데 이 작은 건데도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않게 하려고 그래요. 네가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으려면 그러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지켜야 될 것입니다. 우리 마음을 그렇게 지켜야 되는 겁니다. 저 여러분이 너무 쉬운 거지만 사실은 이거 제대로 하려면 너무 어렵습니다. 매 순간 왜 생각을 우리가 영의 생각을 해야 되고 육신의 생각을 하는 걸 빨리빨리 거절해야 돼요. 또 육신의 생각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통로를 내가 딱 차단해 버려야 돼요. 우리 영성은 여기 달리는 것이고 우리 건강과 범사가 잘 되는 게 전부 여기 달린 겁니다. 이 영혼이 잘 된 것 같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이것이 하나님 뜻이야. 그런데 뭐 내가 믿음으로 살고 선하게 뭐 다 하고 다 하고 했는데 내가 이 질병에 내가 결국은 졌습니다. 그것은 본인만 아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내가 어떤 부분이 믿음이 부족한지 아니면 어떤 부분이 해결 안 됐는지 아니면 그거를 우리가 성령의 감동을 통해서 성경을 통하여 기도하면서 분명히 하나님은 알려주실 거예요. 그 안대로 내가 선택해서 하면 돼. 여러분이 이 문제를 가지고 생명의 근원된 이걸 지키기, 여기에 내가 정말 이 하나님이 주시는 신성한 건강대로 오늘 여기 나와 있는 여기 다 기도 응답이 된다고 이건 다 된다고 돼 있잖아. 근데 왜 안 되느냐? 그게 지금 내 회로에 문제가 딱 있다는 거예요. 그거를 내가 찾아내기 위해서 성경을 읽고 그 답을 찾아내기 위해서 기도하고 그걸 찾아내기 위해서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과 함께 기도하면 반드시 살아날 길을 나는 하나님이 나에게 가르쳐 주시고 그 밑으로 나가면 반드시 우리는 평생 질병을 이기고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